얼굴이 좀 작게 보이네요. 키고. 안녕하세요. 어리버리 농부 청계 아빠입니다. 또다시 얼굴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이 부끄러움을 <laughs> 언제 극복을 할 수 있을지 걱정인데요. 제가 준비하고 있는 영상이 지금 소개 영상으로만 좀 여러 개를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일단은 농장은 다음에 제가 좀 컨셉이라든가 기획을 좀 더 해가지고 준비를 하려고 하고요. 일단 급한 대로 제 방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좀 부끄러운데 지금 뭐라 그래야 되지? 굉장히 어설퍼요. 이게 방이. 원래 제가 좀 병아리를 워낙에 병아리나 닭을 키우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방 안에서 지금 불이 켜졌다 꺼졌다 하고 있는데 여기 옆 밑에 지금 켜졌다 꺼졌다 하는 이유가 지금 백열등을 애들 온도를 맞춰주기 위해서 그러고 있는 건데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부분은 일단 하나하나 작은 방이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끄럽네요. 나름대로 청소를 한다고 했는데 걱정입니다. 그럼 제 방에 딱 여기가 문이고요. 지금 밖에는 아직 제가 준비가 안 돼서 보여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고, 일단 1차적으로 제 방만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낚시를 좋아해 가지고 제 바로 뒤에 낚싯대가 보이고요. 그리고 각종 낚시 장비들이 있습니다. 비싼 건 아니에요. 제가 저가라든가 기능성으로 가성비 좋은 것들만 골라서 사는 편이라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한동안 낚시를 안 나갔더니 먼지가 많이 쌓였어요. 특히나 지금 여기 병아리를 키우고 있어서 먼지가 더 잘 쌓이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 박스 하나가 더 있는데 이거 용도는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낚시 장비가 있고, 제가 원래 요 모니터 하나만 사용을 했었는데 좀 더 있어 보이려고 집에 있는 모니터 하나를 더 설치를 했습니다. 듀얼 모니터로 보시면은 좀 지금 화면이 많이 정리가 안 돼가지고 이것저것 편집도 하고 했는데 아직 실력은 없고요. 저는 지금 현재는 파워 디렉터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편집을 하고 있어요. 나쁘지 않더라고요. 무료 프로그램도 많이 나오고 인코딩 시간이 좀 길고 여러 가지 오류가 좀 있기는 한데 지금 현재 쓰는 부분에는 불편함은 없고 퀄리티는 그렇게 좋게 나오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쓰는데 편리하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좀 더 제가 실력이 늘고 하면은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바꿔서 진행을 할 거고요. 여기 기기 밑에 보시면은 부화기가 있어요. 지금 이거는 원래 부화 일수가 14일이 남았어요. 이쪽에서 부화를 하고 있다가 검란을 하면서 옆에 있는 부화기로 옮겼습니다. 옮겼고, 부화기 관리 요령이라든가 이런 걸 이따가 찍을 건데 그거 관련해 가지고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종란이 왔어요. 지금 이따가 언박싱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종란을 이거 언박싱이라고 하니까 좀 안 어울리기는 한데, 언박싱도 하고 하면서 부화기에 넣고 부화기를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좀 어설픈 거 좀 많이 넣어둔 거고요. 요거는 프린터기는 프린터는 고장이 났고 스캔 용도로만 사용을 하고 있고, 요거는 이따가 알려드릴 건데 알코올, 부화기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 소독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각종 부화, 병아리나 닭에 대한 약제 같은 것도 쓰고 있어요. 코스틴 약이라든가 이런 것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예전에 사용했던 DSLR 카메라가 있고요. 얼마 전에 제가 드론 교육을 받으면서 받은 건데 입문자용 드론입니다. 이거 입문자용이라고 해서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조종하기가 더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 어이구, 거미가 있네. 거미도 제가 키우는 겁니다. 이게 <laughs> 농담이고요. 저희가 집이 이게 와룡이라는 동네라고 해서 안동시 와룡면, 안동에서 한 10분 거리인데 거의 여기도 촌이에요. 촌이다 보니까 이렇게 벌레가 많이 들어와요. 저희 집에. 저 위에도 보면은 벌레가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많이 어설픈데 여기는 제 작업 다이입니다. 이것저것 예를 들면은 요런 거 낚시용품이라든가 각종 뭐를 만들 때 쓰려고 하고, 하다가 당 떨어지면 밀크 카라멜도 먹고요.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특별히 카메라를 쓰는 게 없어요. 지금 편집도 잘 할 줄 모르고 아직 초보다 보니까 예전에 쓰던 이런 카메라들 같은 걸로 지금 촬영 같은 걸 하고 있어요. 좀 보통 카메라를 바꾸면은 기존에 있던 카메라는 버리거나 그러는데 버리지 말고 이렇게 활용하시면은 그래도 나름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몬크로스. 낚시를 안 갔더니 <laughs> 이렇게 먼지가 많이 쌓였네요. 저것도 지금 쓴 지 좀 오래됐어요. 원투 낚싯대인데 지금 망가졌는데 가이드 다른 낚싯대 가이드 망가지거나 그러면 가이드 떼가지고 저걸로 갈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여기 청바지가 하나 보이는데 제가 살이 많이 쪄가지고 이 청바지가 맞지를 않아요. 그래가지고 보면서 언젠간 입을 거야 그러면서 보고 있습니다. <laughs> 이상 <laughs> 어리버리 농부의 숫컷들의 방이었습니다. <laughs> 수컷의 방이라고 해야 되나? 수컷의 방이었습니다. <laughs> 다음에는 또 다른 컨셉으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홍삼 원액을 그대로 주면은 더 좋겠지만 병아리 같은 경우에는 사람 내장이랑은 다르게 더 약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희석을 해서 주는 게 좋습니다. 아까 전에 박스 용도가 궁금하셨잖아요. 얘네들이 한창 먹을 때라서 똥을 많이 싸요. 그래가지고 밑에 배변 키트를 갈아주려고 하니까 일단 병아리를 꺼내놔야 되겠죠. 얘네들이 9월 29일 날 부화가 완료가 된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거의 일주령이 다 돼가고 있어요. 지금 벌써 지금 깃털이 지금 자라고 있어가지고 성장 속도가 하루하루 다르게 보이고 있어요. 병아리들한테 왕겨나 그리고 흙 같은 거, 황토흙이라든가 깨끗한 친환경적인 흙을 넣어주면은 같이 섞어서 넣어주면 더 좋기는 한데, 아무래도 저는 당분간 집에서 길러야 되다 보니까 그걸 가지고 오면은 집이 너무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 이렇게 강아지용, 고양이용 배변 키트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가격은 얼마 안 합니다. 이거를 500장에 10,000원인가? 그렇게 줬었던가? 그랬을 거예요. 얘네들 좀만 더 크면은 좀 여기 박스가 아니라 좀 더 큰 박스로 옮길 예정이고요. 지금 얘네들 중에서는 한 10마리 가량은 뒤에 동네 분들이 분양을 좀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분양을 드릴 예정입니다. 사료는 이게 축협에서 나오는 어린 병아리용 사료라고 있어요. 입자가 굉장히 작은 것들인데 아무래도 중병아리용 사료나 일반 닭 사료를 주게 되면 애들이 소화를 못 시키겠죠. 지금은 원래 어린 병아리들 같은 경우에는 어미가 사료라든가 먹을 거를 작게 얘네들이 먹을 수 있도록 쪼아가지고 입자를 작게 만들어 주는데, 제가 그러지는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입자가 작은 어린 병아리용 사료를 주고 있습니다. 병아리 이쁘죠? 야, 카메라를 봐야지. 카메라, 카메라. 응? 카메라. <laughs> 검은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짜잔. 지금 얘네들이 태어날 때부터 저를 봐가지고 크게 저를 보고 놀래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원래 좀 암컷, 암탉이 부화를 시켜가지고 한 병아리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사람이라든가 또 외부 자극에 대해서 좀 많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얘네들은 지금 인공부화가 되고 부화가 되고부터 저를 받다 보니까 그렇게 그런 스트레스는 좀 안 받는 것 같습니다. 거의 매일같이 보니까.
왜냐면 농장에 닭이 없어요. 개가 다 물어 죽여가지고, 그래가지고 당분간은 이렇게 실내에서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 닭을 한번 병아리 보여드려야 되겠죠? 짜잔. 항상 지금 아주 먹성이 좋을 때라 지금 애들이 먹는 게 어마어마해요. 처음에는 애들 몸집이 많이 작아가지고 저기 먹이통 안에 들어가서 먹는 아이들도 있었는데 그 사이에 애들이 많이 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저 먹이통 안에 들어가서 먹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안으로 들어갔어. 안으로 들어갔어. 치킨 하우스. 먹이통 안에 들어가면 어떡해. 나왔다. <laughs> 이 친구 얼마나 귀여워. 얼마나 귀여워. 들어갔다. 아, 귀엽다, 애들. 먹이통 안에 들어가면 어떡하니, 너네. 반칙이잖아.